안녕하세요. 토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그런 거예요. 우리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그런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. 너도 부모 돼봐라. 나중에 어른 돼봐라. 그런 얘기 들어봐요. 와닿지도 않고 어제 와 닿을 수 있는 그런 명언을 들었어요. 우리의 자녀들한테 먹힐 수 있는 명언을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제 영화를 한 편 봤어요. 도그데이즈라는 영화예요. 2024년도에 나온 건데 배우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배우 유해진 씨, 윤여정 씨, 김윤진 씨, 김서형 씨, 또 다니엘 헤니 씨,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출연한 영화인데, 그러니까 내용을 얘기하자면 깔끔한 성격의 계획형 싱글남, 결혼은 안 했고 나이는 좀 있고 유해진이 나오고요. 유해진이 극 중에서는 민상이라는 이름으로 나옵니다. 영끌까지 모아서 산 건물이 있어요. 건물주예요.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는데 건물주다. 정말 참 이상적이죠. 영끌까지 모아서 건물을 사서 건물주가 된 유해진이 나오고요. 세입자인 동물병원 수의사로 나오는 게 진형, 김서형 배우님이신데 진형이라는 이름을 갖고 나옵니다. 그 수의사 때문에 머리가 아파요. 첫 씬 자체가 유해진이 건물 앞에서 개똥을 밟으면서 반려견이 혐오하는 발언을 하면서 재계약을 안 해주겠다, 나가라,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면서 시작이 됩니다. 그렇게 진영과 티격태격하던 그 유해진이 동물병원에서 한 성격하는 할머니를 만나요. 그 할머니가 알고 보니까 세계적인 건축가 윤여정이었는데 회사를 다니면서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있었어요. 그 프로젝트를 위해서 그 윤여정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어요. 프로젝트가 어떤 거냐면 회사에서 리조트 사업을 하려고 사업계획서를 만들었는데 처음에 만들었던 것이 상위 1%를 위한 리조트. 상위 1% 사실 국내 리조트 안 가죠. 네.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내용에서도 나오지만 해외에서 시간을 보낸다고 해요. 제가 1%가 안 돼봐서 모르겠지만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. 네. 해외에 더 좋은 시설과 좋은 문화를 경험하면서 그렇게 휴가나 여가를 즐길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리조트 사업 계획을 상위 1%를 위한 프로젝트로 준비를 했더니 회사 대표가 보기에는, 회장님이죠. 회장님이 보시기에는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. 그래서 PPT가 안 좋게 마무리가 되려는 순간 유해진이 조민서, 윤여정 선생님한테 들었던 반려견 리조트를 하면 어떻겠느냐. 그 회장께서 너무 관심을 보여서 제대로 된 PPT를 언제 들을 수 있냐. 제대로 된 PPT를 하기 위해서 윤여정의 도움이 필요한데, 윤여정은 반려견을 키우고 있었고 반려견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으로 봐서는 둘이 안 맞아요. 근데 그거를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. 그래서 동물병원 원장한테 잘 보여야 되잖아요. 김서형한테 잘 보여야 되는데 김서형이 또 좋아하는 반려견이 있어요. 차장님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, 주차장에 살고 있어갖고 차장님이에요. 그 차장님을 공략하기 시작해요. 윤여정 배우께서 갑자기 길에 쓰러지면서 유일한 가족인 반려견을 완다를 잃어버리고, 윤여정 동네에 살고 있는 K-팝 작곡가 정성화 배우와 김윤진 가족이 완다를 보살피고 있었어요. 그 사실을 모르는 윤여정은 본인이 쓰러졌을 때 구해준 배달 라이더 탕준상 배우가 나오는데, 탕준상 배우와 함께 그 완다를 찾아 나서요. 반려견을 찾으면서 서로 연결이 돼 있고, 마지막에는 유해진과 김서형이 사랑에 빠지는 스토리인데, 거기서 나오는 배달 라이더 탕준상 배우, MZ 배달 라이더로 나와요. 같이 완다를 찾는 걸 도와주는데 같이 이제 많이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 MZ와 어르신의 대화에 충돌이 납니다. 그래서 많이 싸워요. 제가 딱 기억에 남는 건 딱 하나예요. 누가 봐도 꼰대처럼 막 얘기를 하는데 마지막에 윤여정 배우가 MZ 라이더 탕준상에게 말을 합니다. 나는 젊어봤잖아. 근데 너는 늙어보지 않았잖아. 이 말이 진짜 경험을 해봤다라는 거고, 우리 그렇잖아요. 나 처음 아빠고 처음 인생을 살고, 여러분도 마찬가지고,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내가 처음 부모고, 이제 사업을 시작했지만 사업도 처음이고 다 처음인데, 우리 자녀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면 너도 부모 돼봐라, 뭐 해봐라 라기보다 나는 젊어봤잖아. 근데 너는 늙어보지 못했잖아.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해할 수 있겠구나. 독단적으로 뭘 해봐라 이게 아니라 나는 해봤어. 근데 너는 안 해봤어. 그러니까 해본 사람 얘기를 들어줘. 상대방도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명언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고요. 너무 감명 깊게 와닿은 명언이었습니다. 지금도 뭐 가슴 깊게 생각해봐도 우리 자녀들한테 얘기할 때 너도 부모 돼봐라 이런 얘기보다는 내 얘기를 하고 나는 젊어봤어. 하지만 너는 늙어보지 않았잖아. 나는 너를 경험했어. 그래서 내가 해주는 얘기야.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우리의 자녀들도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. 또 오늘 주말입니다. 네, 토요일이고 그리고 계엄령 선포, 대통령 탄핵, 헌정사상 최초로 대통령 체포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특히 우리 서민들 경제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. 이번 주말만큼은 다 잊어버리시고 가족과 함께 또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즐거운 주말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